시월 삼십일 헐몬의 이슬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신명기 십칠 장 이십 절. 요셉은 당대 최고의 자리에서 철의 지팡이로 다스리지 않았습니다. 누구라도 곡식 자루를 가져오면 차별하지 않고 곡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사방의 백성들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세상을 떠났어도 칠십 명의 한 가족으로 시작해서 이백오십만 정도의 한 나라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좌로 우로, 좋고 싫음으로 치우쳤다면 결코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 되고자 여러 번 노력했으나 번번이 안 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구십 세 생일을 맞아 내 나이 아흔 살에 돌아보니 여든아홉 살까지가 다 헛된 인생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이 살아온 모든 날을 후회한 것입니다. 돈을 더 모으고 사람들을 더 모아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려 했지만 결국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 자리에 올라섰을지라도 저 요셉같이는 못할 수 있습니다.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칠 절. 주여, 그 자리에 내가 서면 나는 잘할 수 있다고 자신하지 않겠습니다.